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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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것을 여러 번 말했습니다. 오늘 리뷰할 것은 어, 뭐 장난감은 아니고 유의미한 컨텐츠인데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한번 언급했을 거예요. 유희왕을 언젠가 박스 개봉하겠다고. 그래서 유희왕 같은 거 약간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나가도 될 것 같고, 랜덤 박스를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여섯 바퀴죠. 이제 맥시멀 초월 강화팩 두 박스, 덱 개조팩, 창조의 마스터 로드 한 개, 격투 썬더스톰 한 개, 메가로드 팩 한 개, 그 다음에 재밌었던 거, 이거, 이게 진짜 가격, 이게 진짜 엄청났어요. 그랜드 러쉬 팩까지 이렇게 여섯 박 한번 까볼게요. 아, 그리고 오늘 준비한 이제 슬리브는 어디 보자. 원, 투, 젠, 매니악, 유디아, 유디아스 베리아의 슬리브입니다. 많이 꽤 준비했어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원, 투, 젠! 으, 더럽게 무겁구만. 됐어. 박스는 바닥으로. 빠르게 까기 위해 도구를 준비하겠어. 한번 최대한 많이 많이씩 해서 한 번에 쫘라락 까보는 걸로 할게요. 자, 뭐가 나왔는지 볼까요? 고양이 눈. 오, 뭐씨. 매그나 오버로드가 한 개 나왔네요. 중요한 카드만 이렇게 화면에 나오게 해놓고 나머지 그냥 다 그 딴 데로 빼놓을게요.
아, 유희왕 박스. Come on. 유희왕 카드 보관하는 박스인데, 어, 그냥 덱 만들 때 쓰고 지금은 안 쓰고 있어서 이번 박스 까고 다시 덱 수정할 때 그때 다시 꺼내야죠. 또 산타 할배구만. 어, 반짝이 떴다. 오, 크리보트. 어, 잠깐만, 미그드라고? 어, 내가 에일 없었지 않나? 내가 얼마나 있을 텐데? 그런 거면 다 모았다. 아, 잠깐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맞네. 맥시멈 됐다, 이거 위그드라고. 오버로드는 가운데, 오버로드는 그, 그냥 일반 버전으로 있긴 해요. 그 렌, 옛날에 박스 까서 옛날 버전 그, 아, 그, 그 이제 반짝이 없는 거 없긴 했거든요. 뭐야, 이거 또 썼던 거? 아니고. 여기 있었던 거 아니겠지. 그냥 제가 영상 맞춰놓고 중요한 카드만 골라서 한 번에 올게요. 예, 아까 처음에 깠던 한 박스 다 깠는데 <laughs> 그 한 열 팩 남았었거든요. 근데 두 개 떴어요. 맥시멈 카드랑 이거 매지컬 컬 쿼르텟 쇼크 이렇게 떴네요. 이렇게 한 박스에 대충 다섯 개 들어있는 것 같네요. 어, 다음에 유희왕 할 때는 옆에 쓰레기통 갖고 와야겠다. 아, 여기다가 그냥 넣어놓을까? 아, 여기다가 좀 넣어놔야겠다. 와.
됐어. 와우. 왜 유희왕 박스만 까면은 뭐 좀 엉망이 되냐. 자, 다음도 이거죠. 으아, 이건 진짜 뭔가 양은 많은데 나오는 게 많이 없는 느낌? 얘도 빠르게 넘어갈게요. 어차피 똑같은 박스잖아요. 예, 모든 팩을 다 개봉했고요. 이제 좋은 거 안 좋은 거 한번 구분해 보겠습니다. 오씨, 뭘, 뭐야 이게. 카드 진짜 떨어뜨렸는데 갑자기 좋은 게 나와가지고, 씨, 엄청 놀랐네. 됐어. 카드 확인 끝! 와우, 좋은 게 나왔네. 한번 뭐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위그드라고 얼, 두 번째는 위그드라고, 제일 중요한 건 맨디로, 그 다음은 크림베러 모프 대령, 어, 맥시멈 카드, 영어 읽을지 몰라요. 영어하고 공부해야 되는데, 어, 메디컬 콰트라 쇼크. 다음은 약간만, 약간만 보여드리면은, 어, 다, 이제 화면 다 나왔네. 이거 러쉬 레어 떴어요. 반짝반짝. 간지나죠? 자, 나 지금까지 할래요. 러쉬 레어만 슬리브에 넣어놓고 나머지는 일단은 중요한 거 따로 빼서 슬리브에 넣어놓게, 나머지는 일단 그대로 둘게요. 와, 러쉬 레어. 오늘의 러쉬 레어 한 개 떴네요. 다음은 창조의 마스터 로드 창마로.
아, 자, 뭔가 박스 까는 컨텐츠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진짜 박스 까기 빡세다. 여기서는 모든 세븐즈의 자리. 아, 예. 마스터 오브 세븐즈 떠요. 마오세. 엄청난 카드인 거 알고 계시죠? 지속 효과에다가 그냥 세븐즈 전용 카드라고 보면 될 정도로 아주 확 밀어줬던 뭐 그런 카드입니다. 일단 앞, 앞에 한번 보실까요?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빠르게 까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 아직 깔 게 세 박스나 남았기 때문에 한 박스, 두 박스에 구 분이라 생각하면 엄청 남은 거거든요, 시간이. 촬영 시간이 이제 십 분이지 현실, 현실에서는 촬영한 지 한 십 분 됐, 한 이십 분 됐어요, 거의 이거. 박스 까고 정리한다고. 아, 왜 연속으로 똑같은 카드가 두 개나. 자, 어떤 게 떴는지 한번 볼까요? 간단하게 이렇게 샥샥 살펴볼게요.
어, 첫 번째. 아, 있는 거긴 한데 그래도 레어예요. 좋아요. 오, 뭐야. 원래. 아, 러시레, 러시레. 러시레 떴다. <gasps> 마스터 오브 세븐즈 러시레요. 이야, 참, 여섯 박스에서 두 개나 러시레 떴다고? 이거 확률이 되나? 어, 처음 나오는 카드. 이야. 어, 잠깐만, 세븐즈 로드. 세븐즈 로드 소설어. 없는 세븐즈. 어, 이것도 없는 거다. 야, 없는 카드가 스스로 떴다. 와, 엄청 나왔네, 이번에. 세븐즈 카드가 나올 줄은 몰랐다. 어, 일단 바로 슬리브, 바로 슬리브. 세븐즈 카드가 진짜 더럽게 안 뜨거든요. 제가 지금 소서러까지 해서 세븐즈 로드, 세븐즈 로드 위치, 세븐즈 로드 소서러, 세븐즈 로드 그 커넥터였나? 그 보라색깔 세븐즈 이름 까먹었다. 걔까지 그렇게 있거든요. 야, 엄청나네. 야, 세븐즈 로드 소서러가 엄청나다. 제가 아, 나 차, 이거 리뷰 끝나고 해야겠다. 이거 박스 다 까고 그 비교해야겠다, 러시래요. 아니, 더 나올지도 모르니까, 이라는 헛된 희망을 품고 있는, 이제, 닌겐. 닌겐. 이번 박스는 격투의 썬더스톰이고, 팩, 유가하고 루크가 이번에 그려져 있네요. 여기는 각경용인가? 걔가 나올 거예요. 루크의 에이스 카드. 저 그것 때문에 이거 샀거든요, 이번에. 이 패, 아, 이 박스는 이것 때문에 샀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룩, 드래곤족 덱 맞추려고 이 박스 산 거예요, 이번에. 됐어. 어.
저도 일단 안 볼게요. 아까는 솔직히 러쉬 레어가 뜬 거, 뜬 거는 몰랐는데 인챈터가 세븐즈로 소설화 같은 건 제가 아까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진짜 흥분하긴 해도 이제 그렇게까지는 아니었다는데 지금은 이제 그냥 아예 어떤 카드 뜨는지 여기는 모르거든요. 이거 처음 까는 박스예요. 그냥 각경용이었나? 걔만 보고 우와 그냥 산 카드여가지고 이게 어, 뭐 나오는지 모르거든요. 어, 뭔 카드가 많이 날라갔는데? 알겠다. 그래서 여기서 뭐가 뜨는지 한번 봐볼까요? 이제 박스 영상 까면서 느끼는 건데 진짜 길이가 엄청난다, 영상 길이가. 자, 자, 최대한이면 다음에 그냥 가면라이더나 베이블레이드 뭐 리뷰 영상으로 올게요. 아니면은 뭐 브이로그나. <laughs> 힘들다, 손이. 아, 됐어. 다 깠고요. 얘는 광고지가 없네. 빠르게 살펴볼게요. 오, 어디서 많이 흑기칠기 봤던 카드들이 여기서만 봤는데. 고아 육남매였나? 걔가 쓰던 에이스 몬스터 아니었나? 오, 첫 번째 사우루스네요. 제가 공룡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근데 공룡 덱은 안 만들 거예요. 마음에 안 들어, 걔 쓰는 캐릭터가. 오, 뭐야. 이거 사기 카드라고 들었는데 안 써봐가지고 저 쟤네 사용하는 덱을. 오, 지금 거의 마법 카드만 떴거든요. 오, 뭐야. 오, 유가 엑스몬스터다. 화렌시 썬더볼트.
그 다음에 어 뭐야, 암흑사이너 아크토크 떴고요. 이렇게 떴네요. 이샤. 뭐 이번에 러쉬레어는 없었다. 하긴 뭐 그렇게 연속적으로 뜰 리는 없으니까. 이샤. 메가로드팩. 이거가 세븐즈 카드가 엄청 나오는 카드였는데, 엄청 잘 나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얘도 이렇게. 손톱이 짧으니까 이거 파바바카 하기가 힘들다. 그리고 얘는 포켓몬처럼 이게 끄트머리에 그게 있는 게 아니니까 가위로 까거나 하는 게 그나마 빠른데, 그러면 너무 손가락이 힘들어요. 이미지, 이미지, 이미지네이션. 카이도 조카. 오늘 학원 갔다가 뭐야, 뭐 카드 공개됐는데? 오늘 학원 갔다가 와가지고 아우 더워라. 촬영하고, 오, 촬영하고 숙제 해야지. 그거 말고는 딱히 할 것도 없다. 방학인데. 애들이랑 논다고 하면 놀 수는 있겠지만 학원 때문에 딱히 뭐 할 게 없네. 아휴, 설에 다들 행복하셨나요? 이걸 지금 물어보네. 이씨야. 러쉬 레어 떴을까? 오, 이것도 사길 텐데, 로맨스픽. 아까 그 카드다.
뭐 여기 사이키 쪽이 그 쓰기 좋은 카드가 많구나. 오, 미스틱 딜러 있고. 오, 아까 얘기했던 그 세븐즈 로드 위록이다. 이러면 세븐즈 로드 중복한 게 있죠. 세븐즈 로드니까 그냥 일단은 <laughs> 꺼내놓을게요. 세븐즈 로드는 <gasps> 와, 오늘 세븐즈 로드 왜 이렇게 잘 뜨냐? 아, 나 얘 레어구나. 레어가 잘 생겨가지고 못 봤다. 예, 어, 퓨전도 떴네. 오, 이것도 사귈 텐데. 와, 빠르, 뭐야, 씨, 매직 뭐야. <laughs> 왜 매직 세 마리나 떴지? 오, 다 로드 매직 떴다. 제 인생 첫 로드 매직이거든요. 이것도 꺼내놔야지. 아씨, 뭐야 이게. 이 어디 그 지 유희왕 유희왕에서 그 뭐, 그 바크라였나? 보크라가 썼던 걔랑 비슷하게 생긴. 오, 뭐야 이거 간지난다. 오, 다크니스. 오, 얘가 그거잖아요. 그 오시리스가 썼, 어, 오시리스, 왜? 오시리스 현군형 아닌데? 그, 그, 아씨, 이름 까먹었다. 세븐즈에서 최종 보스였는데 알아. 이름 까먹었네. 어, 난 레어 카드는 뭐 이렇게 떴고요. 근데 제가 주목할 카드는 그게 아니죠. 세븐즈 카드들입니다. 아니, 위록 두, <laughs> 위록 제가 한 장 있었고, 메이징 여기서 세 장 처음 나왔으니까, 메이직 세 장, 위록 세 장, 위치 한 장, 세븐즈로 매지션 두 장, 그 마스터 오브 세븐즈 두 장, 그 다음에 아까 써, 아까 떴던 세븐즈 소설까지 해서 소설 한 장. 야, 많이 모았다. 좀만 더 하면은 모든 세븐즈 다 모으겠다. 저 이게 아, 다크니스 로드도 이거 좋은 카드. 제가 이게 러쉬 듀얼 하면서 이제 목표가 있는데 어떻게든 한번 러쉬 듀얼에서 이제 모든 세븐즈를 한번 모아보자. 어, 뭐야, 서비스 카드다. 이건 나중에 마지막에 까볼게요. 그런 욕망이 있어요. 모든 세븐즈 모아보자라는. 그랜드 러쉬팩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지나죠? 저번에 제 친구 이거 한 개 사줬거든요. 그 걔 시험 잘 맞아가지고 네 개 했는데 걔가 시험 그렇게 잘 치는 줄 몰랐어요. 전학생인데 이름은 얘기 안 했지만 그 지가 공부 그렇게까지 잘하는 줄 모르고 이기는 얘가 러쉬 듀얼에 이기는 얘가 약간 사주는 걸로 하자 했는데 그냥 바로 그냥 점수차가 엄청나요. 그냥 그냥 시험 점수차 엄청나서 그냥 발렸어요, 걔한테. 그래서 이거 두 박스, 이거 두 팩 사줬거든요, 이거. 근데 두 팩에서 이게 걔가 떠서 가지고 저는 이 꽝 나오고 너무 억울했거든요.
아, 네, 여기서 뭐 나오는지 자세히는 몰라요. 딱 두 팩 깐 거여가지고 정확히는 제 거 한 팩, 걔 거 두 팩해서 총 세 팩 깐 게 끝이어가지고 뭐 뜨는지는 잘 모릅니다. 아니, 서비스 저 보너스 팩에서 설마 울레 뜨나? 뭔 카드를 실수로 가위로 자른 듯한 느낌이 들었는데 착각인가? 착각인가? 착각이었으면 좋겠다. 와, 이 영상 길이 이십오 분이네. 아니, 카드 깐 영상들은 옛날 포켓몬 카드 때는 그나마 좀 빨리 끝났는데 친구랑 같이 하니까, 혼자 하니까 그냥 혼자 말하면서 빨리빨리 깔려다 보니까 좀 더 걸리는 느낌이네요. 아, 솔직히 이거 촬영 멤버 구하고 싶다. 옛날에 친구가 그 베이블레이드 저 배틀한 영상 아시죠? 그거 옛날에 한번 도와주고 안 도와줬었거든요. 저 그 옛날 동네 던 애들이 그 친한 애들이 많았으니까 도와줬는데 요즘 동네에서는 어, 그렇게까지 막 야 엄청 친하다 하는 애들이 많이 없어요. 있긴 있는데 많이 없어가지고 도와주는 애들이 없거든요. 아휴, 그래서 아쉽다. 촬영, <coughs> 촬영할 때 외로워서. 한번 이렇게 쓱 볼게요. 어, 뭐야, 아까 이거 레어로 떴던 건데. 어, 뭐야 이거. 뭔가 엄청난 카드가. 오씨 뭐야, 흑마도탄 흑영탄도 있어. <laughs> 카이바맨이 왜 나오지? 이거 어, 뭐야 이거 옛날 카드들이 잘 나오나 보네. 어, 뭔가 러쉬로 떴는데? 아닌가? 아, 뭔가 세븐즈 카드들 뜰 줄 알고 샀는데 뭐야 얘는 처음 보는데? 아, 러쉬레어 아니구나. 이게 뭐야. 목화김영 빌드. 아, 얘 황룡종 카드 없는데요? 한 장도? 뭐지? 있다고 해도 쟤들 퓨전용 카드는 없는데? 황룡족. 우와, 잠깐만. 카메라가. 하필은 나도 황룡족 퓨전이구나. 피닉스 드래곤 쟤는. 오, 뭐야 얘 고대 어라이브 드래곤. 너 얘 처음 보는데 진짜 간지난다. 와, 오 이거. 오, 깐지. 오, 투왕종. 이렇게 떴네요 레어가. 따가 다쳐가지고 엄청 따갑다.
딱히 와우 와우 할 만한 건 없었네요. 이거 그냥 이렇게 까볼까요? 이렇게 까는 게 제일 재밌어. 유희왕은. 오 뭐야. 아, 십구였다. 최강기수 아바울프? 기계족 카드구나. 일단 서비스 팩이긴 해도 그거니까 넣어놓을게요. 자, 오늘은 진짜 육박 했거든요. 메가로드 팩, 창조의 마스터로드, 창조의 마스터로드, 골드러쉬, 메가로드, 그 다음에 아 격투 썬더스톰, 창조의 마스터로드, 그랜드러쉬, 맥시몬 초월 강화팩 두 박스까지 해서 엄청 깠었는데 에이 어쩌지 이거 다 깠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 See you!